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오백삼십구 장 드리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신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받은 것 거저 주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그리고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두 부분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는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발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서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삼십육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함께 있습니다. 네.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일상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하나님, 주일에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말씀이 실제를 맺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오늘 월요일 아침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교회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함께 하나 되어 기도하고 정말 이 칠, 팔월에 놀라운 주님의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시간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오늘 이제 하나님 나라의 두 번째 비유입니다. 지난 주까지는 네 가지 밭에 이제 비유를 들으면서 여러 밭이 있지만 이제 좋은 밭에 어, 말씀이 뿌려져야 열매를 맺는다. 이것을 함께 나누었고요. 오늘도 보면은 비슷한 것 같아요. 밭에 이제 좋은 씨와 가라지가 뿌려지는 비유입니다. 근데 오늘은 다 좋은 밭이에요. 이제 그래서 열매를 맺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라는 걸 전제로 그 다음에 비유로 이제 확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비유도 이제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나중에 이 비유에 대해서 이제 풀어주시고 해석을 해주셔서 그 해석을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밭에 좋은 씨가 뿌려졌어요. 이 좋은 씨를 통해서 맺어지는 것은 오늘 예수님의 해석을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그래서 한 글자로 나, 그죠? <laughs> 좋은 씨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가라지예요. 가라지. 여러분, 가라지를 저는 이렇게 막 주의 깊게 보진 않지만, 네, 좀 다르죠. 가라지가 다르게 생겼죠. 네, 그래서 <laughs> 장로님 아신 가라지 다르게 생겼대. 어, 근데 이 가라지가 이제 보면은 밤에 주인이 뿌린 게 아니라 밤에 주인이 잘 때 원수들이 와서 이제 뿌리고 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가라지는 누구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악한 자의 아들들은 누구냐? 원수의 통치를 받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세상의 영, 적그리스도의 영, 안티킹덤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가라지겠죠. 그럼 그들이 하는 일은 무엇이냐? 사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시작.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보내리니. 자, 여기 보면 이제 원수들이 가라지를 뿌린 이유가 나옵니다. 예, 왜 원수라고 표현했겠어요? 이 주인에게 해가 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킹덤의 반대가 안티킹덤인 것처럼 이 주인이 하고자 하는 이 건강한 농사를 망치고자 가라지를 뿌린 거예요. 가라지를 거두는 게 목표가 아니라 좋은 씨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거나 양분을 나눠 갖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자의 자녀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어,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그게 뭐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실족시키는 일을 합니다. 가라지가 하는 일은. 그리고 불법을 행한다 그랬어요. 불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게 불법이에요. 그냥 뭐 과태료 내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법대로 행하지 않도록 만드는 게 불법을 행하는 거죠. 마지막 때에 불법이 성하면 일어나는 열매가 뭐냐면 마태복음에 보면은 사랑이 식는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는 사랑이 없어요. 결국 마지막 때에 이 가라지 역할은 뭐냐면 잘 믿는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용과 그다음에 거짓 선지자, 그렇죠? 용과 짐승처럼 그 역할을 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짧은 비유이지만 계시록에 있는 그 마지막 때의 그림이 다 들어가 있는 비유가 오늘 이 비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좋은 씨를 뿌린 이유는 뭐냐면 그들을 잘 성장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시는 거고, 사단은 가라지를 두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고 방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예, 먼저는 이제 가라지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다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다 하나님 나라에 살고, 야, 이 말씀이 온 세상에 뿌려지면 모든 사람이 다 정렬돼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여러분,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의 현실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있지만 또 명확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자들이 창궐한다는 사실이죠. 야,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놓고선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나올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변개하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지 않는 불법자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을까? 우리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런 이해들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을 오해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우리가 의아한 거죠. 아니, 우리 주인은 좋은 씨를 뿌려서 분명히 좋은 열매만 맺힐 텐데 왜 이렇게 가라지가 있지? 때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한테 문제가 있나? 하나님이 안 계신가? 이상하다. 이런 복음이 풀어졌는데 어떻게 이런 악인들이 계속 나올 수 있을까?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는가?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분들 중에 한, 어떤 분들이 있냐면요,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있으면 전쟁도 없어야 되고 악한 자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왜 있는 거냐? 그럼 하나님이 없거나 있어도 무능한 거 아니냐? 그것에 대한 대답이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원수가 이렇게 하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도 있지만 사단의 존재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악의 문제를 대할 때 그 책임을 일차적으로는 하나님께 돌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가라지를 그냥 두시는 거냐? 그것도 무능하신 거 아니냐? 예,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 시작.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가라지를 판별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가라지를 뽑으려고 하다가 진짜 곡식까지 같이 뽑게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분, 분별 자체를 우리가 하기 어렵고 또 가라지만 뽑는 기술이 우리에게 없다. 이거 누가 할 일이냐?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주인이신 예수님의 관심은 가라지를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능해서 어디에 있냐면요, 가라지 뽑는 일을 우리들이 하다가 하나님의 자녀들까지도 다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실을 맺어야 이제 가라지와 곡식이 분명히 드러난다고 본문에 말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보기에 가라지 같아도 주님이 보기에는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신앙생활을 계속 잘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어느 순간, 그죠? 모습은 가라지나, 그죠? 갈테면 가라지. 그러나 <laughs> 이제 어느 순간 은혜 받고 잘해. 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판, 그 분별을 우리에게 맡기시지 않았고, 설령 정말 가라지, 심지어 따라지 같아도 그냥 두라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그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결실을 맺게 하시거나 진짜 가라지면은 마주, 마지막에 심판하신다. 그래서 거기에 집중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걸 던지고 있습니다. 예, 가라지 판별사는 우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몽골 갔을 때 재밌던 게 뭐냐면요, 그 엄청난 초원에 말들도 있지만 양이 엄청 많거든요. 양들 중에 절반은 염소예요. 예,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다 더러워. 그냥 <laughs> 잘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 잘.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절반은 염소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양과 염소가 같이 있구나. 그게 떠올랐습니다. 우리들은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냐 사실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떨 때 보면은 나도 염소 같아요. 나도 가라지 같을 때가 있어요. 근데도 하나님 우리 어떻게 여기십니까? 충성되이 여기세요. 그래서 가라지를 판별하는 것은, 예, 심증은 있어. 심증은 있지만 <laughs> 우리가 그거를 이제 끝까지 우리가 하, 이제 판별하지 않는다. 그래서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지. 악한 거는 고쳐야지. 틀린 말이 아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이 지금 이거를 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이 종이 물어보잖아요. 가라지를 우리가 뽑는 게 좋겠습니까? 제자들이 아야, 놔둬라. 그죠? 그 내가 나중에 할게. 너는 거기에 집중하지 마. 때로는 그게 불공평해 보이고 악이 창궐하는 걸 주님이 방치하는 것 같지만 그냥 두신다고 한다면 이유가 있는 겁니다. 대신에 집중할 게 있어요. 곡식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믿게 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셨지만 듣고자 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셨고 순종하고자 하는 자를 데리고 가셨죠. 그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그룹을 나누는 거냐 그게 아니라 진짜 자원하는 자들, 예, 가라지와 알곡을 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사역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싶지만 모두가 듣고자 하지 않아요. 예, 저에게 어떤 성도님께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직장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한 그 성도분을 막 조롱하고 공격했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왜 그렇겠습니까? 뭐 그 사람이 아직 뭐 알곡이지만 때가 이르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겠죠. 내가 그때 왜 그분에게 그랬을까 회개하고 돌이킬 수도 있겠죠. 그러나 끝까지 안 믿는다면 그 사람은 그냥 예, 지옥 가라지, 그죠? 가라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복음을 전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핵심은 가라지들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예, 가라지들과의 싸움이 아니고 우리가 집중할 것은 뭐냐면 열매 맺는 것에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는 곳에 힘을 실어주고 하나님 나라의 방향에 맞는 곳에 힘과 마음을 쏟아서 그 일들이 전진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 우리가 집중하라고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라마다 킹덤을 풀고 전할 때에도 그 킹덤을 받아들이는 리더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거기에 집중해서 그 나라를 살리는데 우리의 마음과 힘을 쏟아야 하는 겁니다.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요즘엔 참 놀라지 말아야지 하면서 놀라게 되는데, 어제 저희 교회 그 용산역과 서울역에서 이제 노숙자들 사역을 하시는 교회가 있습니다. 의의 나무 교회라고 유튜버로 치면 나옵니다. 어, 요즘에도 노숙자 사역을 이렇게 정말 원색적으로 하는 그 교회가 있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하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건강한 애국자이면서도 이 노숙자들 사역을 감당하는 귀한 목사님 가정이신데, 저희 교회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그 교회가 특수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예배를 쉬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본인들도 이제 은혜 받고 좀 회복하는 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저희 교회 오셔서 예배를 같이 드리셨는데, 이제 저희 교회 와서 주보를 딱 보시는데 이제 일본 교회 이름이 나, Living Jesus Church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얼마 전에인가 그 교회를 다녀오신 분들이었어요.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여러분, 그 교회가 이십 명밖에 안 모이는 교회입니다. <laughs> 그리고 일본의 교회가 한두 개가 아닌데 이분들 그 교회 갔다 왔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그 교회가 이 갖고 있는 그 청소년 수련원 있잖아요. 거기 청소를 이분들이 하셨대요. 대걸레질하면서 하나님 여기를 한국과 일본의 청년들이 와서 예배하게 해달라고 막 울면서 기도했대요. 그 기도가 나와가지고. 근데 왔는데 그 Living Jesus Church가 주보에 있고, 그리고 그 목사님이 이제 다다음 주에 우리 교회 오시고, 또 저희가 거기서 이제 청소년 지금 이제 사역을 <laughs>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시는데 뭐 진짜 어이가 없고, 하나님이 이렇게 그냥 그 사역을 이렇게 그냥 몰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인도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제 인도 남편과 그리고 이제 한국 자매님이 결혼하셔서 이제 다섯 명의 자녀를 낳은 가정이 저에게 어제 새 가족으로 오셨는데 어제 은혜를 너무 많이 받으셨고, 그래서 어제 아들이 보면은 인도 사람처럼 생겼어요. 이제 한국말 잘하고 힌두어를 기본으로 하고 진짜 정통인 거죠. 그리고 이제 한국어를 하고 영어를 하고 이제 스무 살인데 어 최근에 이 년 전에 이제 이 가정이 그 인도 남편이신 아빠를 이제 하나님께 보냈어요. 슬픔이 있는 집안인데 이 두, 둘째 남자애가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우리 아빠 살려주면 제가 목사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서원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 아버지를 데려가셨죠. 그렇지만 영접하고 데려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마음에는 이제 어떤 마음이 있냐면 어, 목회자에 대한 마음이 있고 또 결론적으로는 이제 다시 인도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훈련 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이런 친구 하나가 킹덤을 제대로 배우고 정말 도시선교를 배우고 또 우리 교회에서 풀어지는 이 마지막 때의 사역을 배운다면 어, 인도의 엄청난 리더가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도해 주는데 하나님 어떤 감동을 주셨냐면, 인도의 영적인 아비가 없다. 그래서 아비를 잃은 이 인도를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다시 연결시켜주는 사역을 누군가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정말 이 귀한 형제가 참 쓰임 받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또 일본과의 연합이 더 깊어지는 시간이었고 또 인도에 대한 부분도 하나님 또 보게 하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어떤 때입니까? 네, 결실을 맺는 때예요. 지금. 지금은 열매를 맺는 때예요. 그래서 가라지에 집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가라지는 어때요? 갈 테면 가라지 계속, 그죠? 우리는 거기에 집중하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여시는 길을 보고 거길 따라간다. 예, 그래서 지금 뭐 다른 싸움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가라지들은 어떻게 하냐? 예, 첫째 부활, 둘째 부활이 다 나와요. 첫째 부활 때는 다 우리가 결실을 맺고 부활 휴거하고, 그리고 이들은 어떻게 해요? 따로 단에 묶어두었다가 마지막에 불못에 던져서 이제 불로 태워버리죠. 이게 바로 계시록의 모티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더 복음에 집중하고 하나님 나라에 집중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가라지들은 더 많이 들끓을 거예요. 그리고 진짜 사역을 하고 있는 공동체들은 더 많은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당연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합니까? 계속해서 열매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시기를 축복해요. 오늘 우리의 삶에 개인적인 공격들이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이 있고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있는데 그걸 따라가려고 하면 수많은 가라지들이 막 일어나요. 때로는 그죠? 가족 중에 누가 또 쓰임 받기도 하고 때로는 <laughs> 또 다른 일들로 쓰임 받기도 하고 끊임없이 이거를 가지 못하게 하는 공격들이 있어요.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갈 테면 가라지. 그죠? 우리는 어떻게 계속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우리의 부르심을 따라갈 때 예, 놀라운 주님의 열매가 맺혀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이 땅에 보내셔서 열매 맺게 하시는 주님을 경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삶에 수많은 가라지들이 일어날 때 놀라거나 당황하거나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원수들로부터 왔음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집중할 것은 더 많은 열매들을 맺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전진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영적인 맑은 마음과 우선순위를 정렬시켜 주셔서 하루를 거뜬히 살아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또 나라를 위해서, 또 칠월 달에 있는 저희 교회와 연결된 또 수많은 선교사들을 위해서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